관세음보살. 만남의 인연 속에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 원결의 맺음은 가장 가까운 사이부터 시작된다. 옷깃만 스쳐도 몇 천겁의 인연이라 했다. 과거, 현재, 미래를 돌고 돌아가며 태어나고 죽고 하면서 맺어진 인연을 뜻하는 것으로 숙연이라고도 합니다. 따라서 옷깃만 스치며 지나가는 사람들도 숙연에 의한 것이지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이웃은 물론이고 형제자매, 친척들까지 멀리하고 살거나 가장 가까운 부모와 자식 간에도 등을 돌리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말세의 세상이라서 그럴까? 모든 행복의 기초가 되는 효를 모르고 산다면 말세 세상이 맞는 것 같습니다. 부모, 조상님으로부터 크나큰 은혜를 입지 않았으면 지금 이 자리에 살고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심지광경 모든 것이 마음으로 말미암지 않음이 없다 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었습니다. 선남자야, 어떤 이를 부자라고 어떤 이를 가난한 이라고 하는 줄 아느냐? 부모님이 계시면 부자라 하고 부모님이 안 계시면 가난하다고 하느니라. 아버지가 계시면 한낮에 해가 있음과 같고 어머니가 계시면 밝은 달이 밤하늘에 있음과 같으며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시고 나면 해와 달이 사라진 암흑천지와 같으니라. 그러므로 부모님 살아계실 때 부지런히 효도하고 봉양해야 하느니라. 지성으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사람과 정성을 들여 부모님께 효도하는 사람들이 지은 바 복은 조금도 차이가 없으며 그 과보로 3세 동안 복을 받되 다함이 없느니라. 부처님 말씀처럼 부모님은 자녀들에게 광명의 빛처럼 해와 달이 되어주십니다. 불안과 두려움과 어두움을 물리쳐주시는 빛이요 광명인 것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회 성공과 인생 실패로 끝난 어느 한 불효 자식이 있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윈 홀어머니가 그 자식을 위해 굳은 일마다 하고 고생고생하며 아들 뒷바라지를 하였습니다. 그 자식은 어머니의 은덕을 모르고 자신이 잘나고 잘해서 출세를 했다고 자랑하면서 싸가지 없는 마누라까지 얻어 홀어머니를 홀대하고 불효하면서 못된 건방을 떨다가 결국에는 싸가지 없는 마누라는 바람나서 이혼하고 가정의 파탄과 함께 자녀에게도 외면당하고 지금 71세 몸을 겨우 가누며 병든 몸을 지탱하면서 외롭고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실화입니다. 스님, 제가 죽을 때가 다 되어서 그런지 요즘 꿈에서 계속 어머니가 나타납니다. 어머니에게 불효한 죄를 받는 것 같아서 괴로워 죽겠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참으로 화가 납니다. 머리통을 한 대 꽉 줘받고 싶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뉘우치고 참회하는 것밖에 없소. 남편 일찍 여의고 홀로 자식을 키운 그 어머니를 배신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것을 알고 대단히 미안한 말이지만 죽기 전까지 어머니에게 불효한 죄를 용서 받으려고 하지 말고 잘못했습니다 라고 죽을 때까지 참회하는 길뿐이요. 자신도 똑같이 자식에게 당하고 있는 기분이 어떻소? 못난 사람들은 하늘에 있는 태양과 달이 은혜를 망각하며 살듯이 부모의 은혜를 소홀히 하며 때로는 섭섭하게 하면서 마음을 상하게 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는 부모를 부모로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부모가 늙었다고 해서 힘이 없다 해서 병이 들었다 해도 부모는 자식들의 영원한 부모입니다. 그리고 부모는 부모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 자식은 자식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위에 계시는 부모를 아래에서 받드는 것, 그것은 효의 출발입니다. 그 효심은 보살도를 행하게 합니다. 비록 부모가 늙고 힘이 없어 자식들에게 의지할지언정 부모의 자리는 언제나 자식 위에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가정이라야 행복이 쌓일 수 있으며 집안이 평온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스님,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시대가 변했으니까 할 말이 있어도 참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부모가 자식 눈치를 보는 시대입니까? 참으로 기가 막힐 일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를 기도하게 하십시오 하면 난색을 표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면서 자녀들을 기도하게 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자녀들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부모, 올바르게 가르치지 못한 부모들의 자녀는 5년, 10년, 10년 뒤 좋고 나쁨으로 반드시 찾아드는 것은 왜이겠습니까? 부모가 늙어서 편하고 편안하지 못하다는 것은 그 모두가 자녀들의 인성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행복하고 행복하지 못합니다. 부모가 평온해야 아들, 딸, 며느리, 사위들이 평안해진다는 원리를 모릅니다. 부모가 불행하고 불편하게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였는데 어찌 아들, 딸, 며느리, 사위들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부모를 편안하고 행복하게 해줄 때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자손들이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온 우주법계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인과응보의 법칙이기도 한 것이므로 명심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순리를 어기면 불행이 전개됩니다. 부모를 무시한 채 자신들의 안위와 자녀들에게 잘한다고 그 집안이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실제로 가정에 우환이 있거나 문제아가 있다면 자신이 부모 조상님을 잘 봉양하지 못한 불효를 했기 때문입니다. 내 부모 내 조상님께 잘했을 때 자신의 아들, 딸, 며느리, 사위도 저절로 잘 되고 잘하게 됩니다.
이것은 세월을 거치면서 경험한 나머지이니 지금의 자녀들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인과의 법칙은 한치도 어긋남이 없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인과는 여러 가지로 작용하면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참된 행복과 평온함을 원하면 최우선으로 부모를 알고 윗어른을 알고 스승을 알고 효도와 함께 예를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부모는 부모다워야 되고 윗사람은 윗사람답게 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하지 못하다고 해서 부모를 무시하고 불효하거나 윗사람을 함부로 하는 행동과 말은 조심해야 합니다. 자신 또한 윗사람이 되어받는 자신이 한 행위에 과보를 받기 때문입니다. 효와 예와 도덕을 미덕으로 삼아왔던 옛날과 달리 서양 문화의 못된 버릇 때문에 부모가 자식의 눈치를 시부모는 며느리 눈치를 보고 구박을 당해서야 되겠습니까? 젊은이들이여, 자네들도 늙어간다네. 늙어서 대우 못 받거나 병고행난으로 힘들게 살게 되거나 아래 사람들에게 대우를 못 받는다면 젊었을 때의 일들을 생각해보라. 그러므로 지금의 부모와 윗어른 스승에게 할 말이 있거나 잘못된 일들이 있다 하면 행동과 말들을 조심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늙어가는 사람들은 젊은이들에게 좋은 본을 보여 따라할 수 있도록 해야만 할 것입니다. 부모운중경에서 다시 말씀하신다. 부모 나이 많아 기력이 줄면 더욱 부모를 멀리하고 문안조차 하기를 꺼려하여 마치 길 가는 나그네가 붙어서 사는 것처럼 돌보지 않는 자식이 있다. 이에 부모는 마침내 크게 탄식하기를 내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 저렇듯 불효한 자식을 두었던고 하기에 이르느니라. 만약 자식이 되어 부모로 하여금 이런 말하기에 이르도록 하면 그 자식은 이 말과 함께 곧 아비지옥에 떨어지게 될 것이며 부처님도 천신들도 그를 구하지 못하느니라. 도낭출토본 부모운중경에서 나무관세음보살 두 손 모읍니다.